KBS를 비롯한 강원권 지상파 방송 3사의 공동 여론조사 결과 보도 마지막 순서입니다. 오늘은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와 신경호 교육감에 대한 직무 수행평가를 살펴봅니다. 임서영 기자입니다.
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가 직무를 잘 수행하고 있는지, 잘 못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강원도 전체적으로는 긍정평가가 46%, 부정평가가 41%로 긍정적인 평가가 더 많았습니다. 선거구별 김 지사의 지지도를 보면 대부분의 선거구에서 긍정적인 평가가 우세하거나 긍정과 부정이 비슷하게 나타났습니다. 다만 원주 갑에서만 부정적인 평가가 긍정적인 평가를 크게 웃돌았습니다. 연령대별로는 60대와 70대 이상에서는 긍정평가가, 50대 이하에서는 상대적으로 부정평가가 높았습니다. 다음은 신경호 교육감의 직무 수행에 대한 평가입니다. 긍정적인 평가가 35%, 부정적인 평가가 32%로 긍정평가가 소폭 우세했습니다. 이번엔 교육감에 대한 평가를 선거구별로 살펴봤습니다. 대부분의 선거구에서 긍정과 부정이 비슷했습니다. 다만 원주 갑에서는 부정적인 평가가 많았고 홍천, 횡성, 영월, 평창에서는 긍정적인 평가가 많았습니다. 연령대별로는 18세부터 29세 사이에서 긍정평가가 가장 높았고 30대와 40대에서 부정평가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이번 여론조사 결과는 KBS를 비롯한 강원권 방송 3사가 입소스에 의뢰해 실시했습니다. 표본 오차는 95% 신뢰 수준에서 강원도 전체는 플러스 마이너스 1.5%포인트, 각 선거구별로는 플러스 마이너스 4.4%포인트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나 KBS 춘천 홈페이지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KBS 뉴스 임서영입니다.